안녕하세요. 짬누나입니다. 여러분, 대학생은 언제 입영할까요? 여러분, 대학생 입영이 궁금하지 않으세요? 저는 좀 궁금할 것 같아요. 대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처리되고 있을까요? 대학교에 들어가면요, 매년 3월 31일 날 대학교 측에서 병무청 쪽으로 서류를 보냅니다. 그래서 그 대학생들은요, 자동으로 연기가 되고 있어요. 그러면 내가 대학교를 다니는 동안에 군대를 가고 싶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본인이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. 어떤 선택을 해야 되냐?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모집병. 두 번째, 현역 입영 본인 선택원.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이 두 가지를 신청하고 여러분들이 합격을 했어요. 모집병을 합격하든 현역 본인 선택원에 합격을 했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바로 휴학계를 내야 할까요? 아닙니다. 여러분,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휴학계는요, 내가 입영 통지서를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내셔야 합니다. 그렇게 해야지만이 장기간 휴학을 내고 난 다음에 이게 입대를 못 해가지고 그 사이에 공백이 일어나지 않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? 내가 입영 통지서를 받고 난 다음에 휴학계를 내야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